기하와벡터 첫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공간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건데요. 공간에 대해서 먼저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될 기본적인 개념, 교과서에는 나오지 않지만 교과서를 읽는 사람들이 알고 있어야 될 공간에 대한 감각을 일단 길러보도록 좀 하겠습니다. 최소한의 감각을 한번 같이 길러보죠. 먼저 이제 공간이라는 거는 이렇게 평면이 먼저 존재해요. 바닥이죠, 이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듯이 그냥 바닥입니다, 정말로. 우리가 땅을 딛고 사는 바닥이죠. 그 바닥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빨간색 선과 초록색 선과 파란색 선처럼 그 공간을 이렇게 분할해서 보는 거죠. 책상 위에 얹은 종이를 보듯 이렇게 보시면은 그 종이에 이쪽, 이쪽 위로 올라가는 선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종이의 위쪽으로 올라가는 파란 선을 따라서 우리가 올라가게 되면 입체가 되는 거죠. 이걸 우리가 입체라고 부르는 겁니다. 3D. 그죠? 그림자도 생기게 되고요. 지금부터는 여러 가지 이제 항상 그런데 기준은 X축과 Y축과 Z축이라는 게 존재한다라고 기억해 두십시오. 요것은 X축, 요것은 Y축, 이것은 Z축이라고 좀 부를 계획입니다. 요거 한번 우리 적고 시작할까요? 그러면? 그러니까 요 사람은 가져오면 이쪽으로 뻗어 나오는 이 선이 X축이라고 부른다. 저쪽으로 뻗어 나가는 이 선을 Y축이라고 부르겠다. 이쪽으로 뻗어 나오는 이 선을 Z축이라고 부르겠다. 처음에 이걸로 시작을 할 거예요. 그리고 좀 이제 X축으로 뭐 2 갔다, 3 갔다, 1 갔다 그러면 X축으로 2칸 간 거고 Y축으로 3칸 간 거고 Z쪽으로 한 칸 올라온 거다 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 점의 좌표를 읽는 거죠. 그러면 그 점이 어디쯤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생각하면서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쉽죠? 어렵나요? <laughs> 자, 페이지 하나 넣고 이번에는 공간을 분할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좀 볼 거예요. 그럼 이제 이렇게 공간에 뭔가 물체가 있는데 뭐 이것만 가지고는 이제 뭔가 대화를 하기가 좀 쉽진 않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이걸 가지고서 공간 분할에 대해서 한번 개념을 잡아 드릴게요. 자, 위로 쭉 빼면은 이제 위쪽으로 아래쪽으로 갈 수도 있겠죠? 이제 밑으로 하나를 이렇게 좀, 옆으로 뺄까요? 옆으로 하나를 이렇게 좀 빼겠습니다. 네, 오늘 잘 안 되네요. 죄송합니다. 으쌰, 아유, 됐다. 자, 그러면 이제 뭔가 좀 공간을 명확하게 얘기할 수 있는 개념을 잡을 수 있어요. 네. 그렇게 돼서 두 개를 더 만들게 되면은 네. 아까와는 좀 다른 공간을 차지하는 도형들이 생기게 되죠. 그래서 이게 공간이 어떻게 되냐면 여기 공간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개로 이제 공간이 좀 쪼개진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간격을 조금만 더 벌려 놓을게요. 이렇게요. 역시나 이쪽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간을 볼 때 이렇게 좀 이제 떨어져 있는 박스가 몇 개 있는 거로 생각을 자꾸 해주시면 됩니다. 우리는 요걸로 계속 볼 거거든요. 그래서 이 박스가 놓인 곳, 저 박스가 놓인 곳, 이 박스가 놓인 곳이 서로 다른 장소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공간을 8분할을 한답니다. 심지어는 이제 아래쪽이 지금 텅 비어 있기 때문에요. 밑으로 조금만 내려가 주시면 짜잔, 이렇게 된 아래쪽 공간 4개를 우리가 더 표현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해서 공간을 총 8분할을 하는 것이랍니다. 우리 그림자는 보지 말까요? 으쌰. 그래서 공간이 총 8분할이 되죠. 예, 이것을 기본으로 많은 것들이 이제 얘기가 되고 서로 대화가 오고 갑니다. 그럼 의사소통이 굉장히 원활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기본 개념을 이렇게 잡고 선생님도 설명을 시작을 할 계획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공간의 번호를 매길 때요. 자, 이번에는 공간의 번호를 좀 매겨 볼게요. 공간의 번호를 매길 때, 자, 이쪽은 X축이죠. 네, 저쪽은 Y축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쪽을 Z축으로 보자. 우리가 그렇게 얘기했었던 것 같아요. 중심 어딘가에 원점이 있겠죠. 얘를 1번, 2번, 3번, 4번, 그 다음 5번, 6번, 7번, 8번 이런 식으로 돌아가면서 번호를 매긴 듯 얘기를 자주 하게 될 겁니다. 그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걸 알고 얘기를 할 때, 야, 8번 공간 있잖아. 야, 뭐 4번 공간 있잖아. 선생님이 얘기하면, 아, 어디구나. 대충 좀 감을 잡아줬으면 하는 바램이야. 이제 보조선을 그린다면 요렇게 그림들이 아마 좀 생긴 게 좀 눈에 좀 보이게 되지 않을까요? 그죠? 네, 그래서 여기는 1번 그 박스가 있는 장소, 여기는 2번 박스가 있는 바닥 장소, 여기는 4번 박스가 있는 바닥이고 저쪽 허연데, 노란 데라고 할까? 저쪽 노란 곳은 3번 박스가 놓여 있는 장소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여기 있는 어떤 점이 Y축으로 대칭해라 그러면 이쪽으로 이렇게 넘어가서 저 자리로 간다는 그런 생각들이 이 속에서 나오는 거예요. 예. 그럼 한번 생각해 보자. 여기 있는 점이 X축 대칭이 되면 어떻게 되겠니? 그럼 여기 X축을 일단 만난 다음 반대쪽으로 오면서 저쪽으로 오겠죠.
아, X축 대칭 그렇지. 이렇게. 예, 여기 있는 점이 Z축을 기준으로 대칭이 된다면 이쪽으로 가서 반대쪽으로 가서 이쪽으로 오겠죠. 그래서 대칭에 대한 생각들은 다 여기서 이루어지면은 상당히, 상당히 편리하고 간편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기본 모델로 해서 앞으로 좀 수업을 해 나가겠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집에다 이런 거 좀 쌓아놓고 계속 봐, 그냥. 그래서 대칭이다, 무슨 뭐 이렇게 뭐 평행 이동을 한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은 일단은 머릿속에서 이런 생각을 하면서 문제를 읽고 문제를 풀고 하다 보면은 훨씬 더 원활하게 잘 해결할 수 있는 확률은 높아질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지식이 좋아도 공식이 좋아도 기본적인 감각은 일단 있는 상태에서 하시는 것이 좀 좋지 않을까 해서 일단은 기하와 벡터를 공부하기 전에 알아야 될 공간에 대한 기본 개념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봅니다.